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여기에 나와요. 그것은 같은 믿음을 따라라는 겁니다. 이 같은 믿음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단은 다른 믿음입니다. 같이 예수를 얘기하고 같이 하나님을 얘기하는데 다른 믿음이에요. 이 당시에 나타났던 영지주의라는 이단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고 그래요. 근데 다른 믿음이에요. 왜냐하면 성서와 다른 믿음. 하나님이 우리가 아는 선한 분이 아니라 악한 그런 존재로 굉장히 이상하게 비비 꽈가지고 다른 믿음을 말했어요. 그래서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라는 고백은 그런 영지주의와 차별화된 고백이었어요. 또 예수를 믿긴 믿는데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 아니다, 선지자 중에 한 분이다, 이렇게 믿는 에비오니즘이라는 에비온파라는 그런 이단도 있어요. 예수님을 똑같이 믿는다고 하는데 다른 믿음이에요. 오늘날 신천지라든지 이런 이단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긴 하는데 다른 믿음이에요. 그래서 신앙의 정통이라는 게 뭐냐면 같은 믿음을 가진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가 어떤 분인지, 성령이 어떤 분인지, 교회가 어떤 곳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은 믿음을 가진 거예요. 같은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은 또 오해하면 은사도 달란트도 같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은사가 있고 각각의 달란트가 있어요. 요즘에 우리가 행사를 하면서 이제 각 담당자들을 세우고 여러 가지를 하는데, 여러분 무조건 나이 많고 연륜 있다고 교회에서 어떤 직책을 차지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높고 낮음이 아니고 각각의 달란트예요. 서로 복종하고 피차 복종하고 섬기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 부딪히고 하면서 서로 알아가고 서로 친밀해져가고 친해져가고 하나님의 자녀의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같은 믿음을 가졌다는 것처럼 중요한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들죠. 여러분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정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삶, 이런 믿음을 갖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늘 던져야 돼요. 그 같은 믿음 안에서, 같은 믿음 때문에, 같은 믿음으로 참 아들 된 디도에게, 디모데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 넌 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데 디도도 역시 바울에겐 그런 존재였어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만약에 디도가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갖지 않았다면 아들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육신의 아버지와 아들은 혈통을 가지고 되잖아요. 근데 영적인 아버지와 아들은 같은 믿음을 가지고 되는 것이다. 같은 믿음에서 벗어나면 디도, 나는 너를 아들이라고 부를 수 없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같은 믿음에 있을 때 형제자매예요. 같은 믿음이 아니면 형제자매가 되기 어렵다. 영적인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그 같은 믿음을 따라 된 디도, 아들 된 디도, 그 디도에게 편지하면서 인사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참 담백하죠. 여러분 같으면 그 아들 어떤 복을 빌고 싶겠어요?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시고 잘 살게 해주시고 다 잘 되게 해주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뭐 하고 뭐 줄줄 줄구장창 많잖아요. 근데 참 재밌는 게요, 바울은요, 디모데에도 그렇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편지가 인사말은 참 담백해요. 왜 그렇게 담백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미사유가 왜 많아지는 줄 아세요? 그것은 미안함 때문도 있어요. 내가 더 평소에 기도하지 못하고 더 묵상하지 못하고 더 생각하지 못하고 더 많이 베풀지 못하고 한 것은 미안한 마음도 미사여구가 장황해지는 데 있어요. 기도도요, 미사여구가 아주 장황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평소 기도 안 해요. 평소에 기도를 안 하는 사람들은요, 미사여구가 장황해지고 대표기도 시키면 장황하게 늘어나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laughs> 시작해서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 장황하게 나와요. 평소에 기도 안 해요. 대부분 안 합니다. 그런 분들이. 평소에 기도 열심히 하는 분들은요, 아주 담백해요. 왜냐하면 평소에 열심히 했으니까 이걸 다 담아낼 필요가 없어요. 담백해요. 부모 자식도 그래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충분히 사랑하면요, 담백해요. 근데 어쩌다가 한번 하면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주려고 그러죠. 바울 보면서 참 담백하다. 그, 그만큼 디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만큼 애쓰고 그만큼 다 내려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말 하나만 들어도 어, 영적인 아버지 역할을 똑바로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대표기도 하나 들으면요, 여러분 이게 쉬운 것 같죠? 기도 생활을 다 엿보여요. 다 드러나요. 그 한마디, 그 짧은 기도문에 안 드러나는 것 같죠? 다 드러납니다. 간혹가다 우리에겐 장로님들이 안 계시 좀 그런 면에서는 다행인데, 장로님들 기도 들으면 저 양반 진짜 기도 안 하는구나. 그 미안함을 이때 다 쏟아내려고 하는구나. 그러니 듣는 사람들이 얼마나 괴로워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담백해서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과 긍휼이 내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그렇게 말해요. 가장 인생의 중요한 복이죠. 가장 인생의 귀한 것이죠. 이 복을 얘기하고 이 복으로 축복할 수 있는 것, 이건 정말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렇게 담아냈지만 이렇게 말하기 위해서 사적으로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것을 담아내고 얼마나 많은 것을 축복했는지 그 뒤에 배경이 보여야 비로소 이 말의 가치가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 같은 믿음을 따라서 형제 자매가 되시고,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 충분히 기도하시고 표현할 때는 담백하게 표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